이슬이란 어떤 차가운 물체에 공기 중 수증기가 접촉하여 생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질문 일. 그렇다면 찬 얼음물이 들어있는 유리컵 밖으로 생기는 물방울도 일종의 이슬이라고 할 수 있는가? 질문 이. 이슬은 여름철이나 맑은 날 아침 또는 바람 없는 그런 날에 잘 생긴다고 들었는데 그것의 각각의 이유는 무엇인지? 아, 너무도 궁금해서 잠이 안 오네. 좋은 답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질문 일. 그렇담 찬 얼음물이 들어있는 유리컵 밖으로 생기는 물방울도 일종의 이슬이라고 할 수 있는가? 이슬은 얼음물이 들어있는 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 또는 겨울철 차가운 창문 표면에 상대적으로 더운 실내 공기가 접촉, 응축하면서 생기는 것 맞습니다. 질문 이. 이슬은 여름철이나 맑은 날 아침 또는 바람 없는 그런 날에 잘 생긴다고 들었는데 그것의 각각의 이유는 무엇인지? 이슬은 여름철보다는 가을철에 생긴다고 해서 이십사 절기 중에서 구월 팔일에 백로가 있습니다. 바람이 없고 맑은 날에 밤에 잘 생깁니다. 왜냐하면 이슬은 공기의 온도가 내려가거나 수증기가 증가함으로써 공기 중의 수증기가 지상의 물체 표면에 응결하는 현상으로 맑은 날에는 지면의 복사냉각이 빠르게 일어나 공기 중의 수증기가 포화 상태, 즉 상대 습도가 백 퍼센트로 실제 수증기량과 포화 수증기량이 같아질 때 비로소 나타난다. 상대 습도, 현재 공기 속에 있는 수증기의 양과 그 온도에서의 포화 수증기의 양과의 비. 상대 습도는 공기 일 세제곱미터에 들어있는 수증기의 질량을 현재 기온에서 일 세제곱미터 내에 포화 수증기의 질량으로 나눈 값을 백분율로 고쳐 구함. 보통 습도라고 하면 이 상대 습도를 가리키며 상대 습도는 건습구 습도계나 모발 습도계 등으로 측정함. 계, 절, 절, 기 특징, 음력 봄춘 입춘후수 봄에 문턱봄비가 내림 정월 경칩춘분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겜낮이 길어지기 시작함 이월 청명곡우 준비농사비가 내림 삼월 여름아 입하소만 여름에 문턱 본격적인 농사의 시작 사월 망동아지 씨 뿌리기 낮이 연중 가장 긴 오월 소서대서대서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